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늘 밤이 세상의 마지막 밤이라면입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재림의 교리를 말하기를 꺼려합니다. 그 중요한 이유는 지난 역사 속에서 예수님의 재림을 믿는 데서 멈추지 않고 그 날짜를 맞추려 하다가 잘못된 사람들을 자주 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이 진리를 믿고 준비하면 살면 되는데 그 날짜까지 맞춰서 열광적으로 주님을 맞이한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의 잘못을 보면서 이런 주님의 재림을 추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꺼리게 된, 된 거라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재림 사상을 완전히 버리거나 무시하면서 기독교 진리를 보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신앙과 성경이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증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의 믿음의 핵심을 담아놓은 사도신경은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님의 옆에 천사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너희가 본 그대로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예수님께서도 친히 인자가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볼 것이다 라고 증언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재림의 교리는 그리스도인이라면 꼭 가져야 할 믿음의 내용입니다. 오늘 읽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은 예수님의 입에서 직접 나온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일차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후, 예수님이 승천하셨다는 것은 어, 에이디 삼십삼 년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뭐 승천하셨다고 보면, 어, 여러분 지금 우리, 어, 그 비씨 에이디라는 것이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역사가 이게 표기됐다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 삼십삼 세에 예, 공생애 사역을 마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후에 에이디 칠십 년, 그러니까 한 사십 년이 지나서 그 예루살렘 땅에 아주 큰 일이 일어났는데, 그것은 로마 장군 어, 디투스 장군이 로마 군대를 이끌고 와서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또 그걸 파괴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 유대인의 그 역사가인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기록한 것에 의하면 실제 오늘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이 어, 에이디 칠십 년경에 예루살렘 땅에 이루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환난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또한 이후에 이어지는 모든 세대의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은 일차적으로는 그 당대에 그 예언이 성취되지만 그 예언의 말씀은 메아리 쳐서 모든 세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으로 들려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각 시대에 이 그리스도인에게 주시는 그 말씀의 의미가 거기에 함축되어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시간 관계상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다 읽지 않았는데요. 그럼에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계속 장면을 새롭게 바뀌어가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삼 절 이하에서 예수님은 감람산 위에 앉아 제자들에게 주님의 재림과 세상 끝날에 있을 징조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다음은 삼십이 절 이하에서 무화과나무 비유를 통해 깨달으라 말씀하시고, 또 삼십칠 절 이하에서는 노아 홍수 때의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사람들은 세상 일에 빠져 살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십 절에서는 두 사람이 밭에서 일하다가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사십삼 절에서는 도둑이 집을 찾아오듯이 주님은 우리가 생각지 않은 때에 찾아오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 있으라, 준비하고 있으라 라고 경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십오 절 이하에서는 주인이 일을 맡기고 떠난 두 종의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주인이 돌아올 때 잘하고 있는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과 그 반대의 종의 모습을 대비해서 교훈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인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해석할 때 주목할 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주님의 재림의 날은 이 세상이 환난으로 격동하고 심판받는 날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 창조가 시작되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분명 이 세상에 잘못된 것은 무너지고 파괴되며 심판을 겪는 산통은 있겠지만 그것은 이 우주에 합당한 왕이신 주님께서 이 세상에 잘못된 것을 바로 잡으시고 심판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여시는 그런 새 창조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약성경 전체의 이 정신에서도 맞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오늘 이 예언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주님의 재림의 날이 임박할 때에 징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징후, 그 어떤 일어나는 현상들이 있다는 것이죠. 먼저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 많은 사람들을 미혹할 것이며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곳곳에 기근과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가 있을 것이며 불법이 성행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너무 세상이 악해지고 불의한 세상이 되게 되자 사람의 마음이 낙담하고 사랑의 마음이 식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이 성도들을 박해할 것이기 때문에 성도는 이를 잘 견뎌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때 예수를 붙드는 믿음을 놓치고 떨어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십삼 절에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걸 견디는 것이 필요가 없다면 왜 이런 말씀이 있겠습니까? 그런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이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그 예수를 붙드는 신앙에서 떨어져 나가 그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끝까지 견뎌야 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견딤이 필요 없다면 왜 이런 말씀이 있겠습니까? 견디는 것이요. 이 죄악 세상, 하나님을 부인하는 세상에 살아갈 때 이 혼돈과 이런 고통의 상황이 올지라도 견뎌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그리고 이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인데, 그러면 세상의 끝이 오고 주님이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과정을 겪은 후에 주님이 다시 오시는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두 번째입니다. 주님의 재림의 때에 그 임박하게 되면 그 징조가 우리가 사는 세상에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주님의 재림의 날은 그 누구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삼십육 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건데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여기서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언제 이 세상의 끝이 되고 우리 주님이 영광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것인가, 이것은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예수님 자신도 알 수 없는 것이고 오직 성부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이다 정하시면 세상의 종말이 오고 세상의 끝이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영광 중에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세계관은 창조와 종말, 시작과 끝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지금 과학자들이 밝혀낸 것은 이 우주와 세상은 영원히 회귀하는 것이 아니라 빅뱅을 통해서 시작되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우주가 영원하지 않고 때가 되면 이 우주가 사라진다고 말합니다. 자, 어, 주님의 재림의 날은 음, 그 누구도 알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언제 이 세상 종말이 있고 주님이 오셔서 세상을 새롭게 하실까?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는데도 어떤 열광주의자들은 그 날짜를 알아맞춘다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재림하심을 믿되 주님이 어느 날 어느 시에 재림한다고 미혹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가 누구이든지 미리부터 귀를 닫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주님의 재림에 대한 예언의 말씀은 다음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예언의 말씀의 핵심은 이 세 가지예요. 첫째는 주님은 분명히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때가 언제인지 누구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러므로 항상 그분을 맞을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나오는 주님의 예언의 말씀의 핵심입니다. 반드시 오시는데 그때는 알 수 없다. 하지만 우리가 항상 그분을 맞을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말씀의 결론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주님을 맞을 준비를 이렇게 하라 하십니다. 곧 도둑이 어느 때에 찾아올지 알 수 없기에 늘 대비하고 살라는 것입니다. 또 늘 대비하며 살듯이 하라는 것입니다. 또 주인이 어느 때 돌아올지 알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늘 대비하여 언제 오시든 주인을 환영하며 맞이하도록 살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십오 절 이하를 보면 돌아올 주인을 기다리는 두 종의 비유가 나옵니다. 한 종은 깨어서 해야 할 일들을 하지만 다른 한 종은 주인이 더디 온다고 방심해서 마음을 놓고 살아서 그 반대로 거칠게 함부로 삽니다. 여러분, 이 두 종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이 비유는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이 두 종의 비유는 어느 종이 선한가 악한가, 또 어느 종이 순종한가 불순종한가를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어느 종이 지혜로운가 어리석은가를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이 누군가? 그래서 오늘, 오늘 말씀 보면 사십오 절에 보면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지혜롭다는 거예요. 곧 지혜로운 종은 그 시대를 분별하면서 언제 주인이 오시든지 결산할 준비를 하며 사는 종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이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있으라고 하신 말씀하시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너희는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걸까요? 왜 깨어있어야 합니까? 그 이유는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맡은 일을 소홀히 하다 발견되지 않게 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셨어요. 그런데 그 순간 우리의 모습이 부끄러운 모습으로 하고 있는 그 행동을 한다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늘 깨, 언제 내가 가더라도 반겨 맞을 수 있도록 준비하고 준비하며 살아라, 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우리가 성도가 깨어있고 준비하고 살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고 이 말씀이 주님이 언제 오실까만 골똘히 생각하고 거기에 집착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이 깨어있으라는 말씀은 늘 종말을 두려워하거나 거기에 빠져 너무 빠져 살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세상 끝날은 끝날을 늘 염두에 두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염두에 둔다는 말은 이 국어사전을 보면 마음속에 담아둔다 이런 뜻입니다. 마음속에 담아둔다는 거예요. 세상 끝날이 있다는 것을 마음속에 담아두고 산다는 것입니다. 도움이 될 만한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여기 나이가 든 신앙인이 있습니다. 그는 다가올 죽음을 계속 골똘히 생각하거나 거기에 매여서 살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신앙인이라면 죽음을 언제나 마음에 염두에 두고 살 것입니다. 언제 주님 앞에 가든지 자신의 삶을 결산할 준비를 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신앙인의 삶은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종말을 염두에 두는 삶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생의 마지막, 이 세상의 끝을 마음에 염두에 두고 있는 지혜로운 사람은 그 마음에 그 생각을 하면 일상생활에서 사람들을 만날 때, 무슨 일을 할 때 마지막 날을 염두에 두는 삶의 모습이 그 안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과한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남에게 베풀며 기회를 주는 삶을 살고 자기 주장을 절제하면서 젊은이들의 말을 경청하고 세워주는 삶을 살 것입니다. 또 지나온 삶을 돌아보고 자주 반성과 회개 그리고 용서를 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남아있는 생명의 시간을 참으로 소중하게 여기며 날마다 감사하며 즐겁게 살 것입니다. 이 지상에서의 삶의 지금 마지막 순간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그 날들이 얼마나 소중해요. 어렸을 때는 우리의 생의 날들이 소중한지를 모르죠. 여러분, 나이가 들어가면 이게 생의 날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지상에서의 삶이 너무 소중하고 귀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상에서 봄을, 새봄을 맞이하는 것, 또 정원에 꽃이 피어 있는 것, 또 밤하늘의 별들이 흐르는 모습을 보는 것, 어렸을 때는 생의 날이 많기 때문에 이게 소중한지를 모릅니다. 근데 생의 날이 단축되면 우리 주변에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이 너무나 소중한 것임을 깨닫게 되고 우리의 생명도 건강도 소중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가족도 소중하고 함께 사는 이웃도 소중한 이웃임을 깨닫게 됩니다. 젊을 때는 다 경쟁자지만 나이가 들고 생의 날이 단축되면 다 고마운 사람들이고 다 내 삶에 필요한 소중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삶에 대해서 더 감사가 깊어지고 인생을 깊이 즐길 줄 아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신의 삶의 끝을 염두에 두고 살아가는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그날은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종말주의에 사로잡혀 두려워하거나 열광주의에 빠져서 자기 할 일을 하지 못할 것은 아닙니다. 언제 주님이 오시든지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늘 대비하는 삶을 살아서 영광과 기쁨 가운데 주님을 맞이해야 하겠습니다. 한 흑인 성도는 다음과 같은 노래로 주님의 재림을 고대했습니다. 왕이신 그가 오시리니 그가 오실 때 목화 따는 나를 보시리라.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소리 높여 외치는 소리, 그가 오실 때 목화 따는 나를 보시리라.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죽기까지 고통당하신 그가 오실 때 목화 따는 나를 보시리라. 조롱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가 오실 때 목화 따는 나를 보시리라. 그가 오실 때, 그가 오실 때 성도들과 천사들이 면류관을 드릴 때, 배척당하신 그를 향해 호산나 찬송을 부를 때, 그가 오실 때 나는 목화밭 가운데서 무릎을 꿇고 영광의 주님을 경배하리라. 성도 여러분, 오늘 밤이 이 세상에서 보내는 마지막 밤이고 내일 오전 열 시나 정오 즈음에 주님이 재림하신다면, 그래서 이 세상에서의 시간이 스물네 시간 정도 남아있다면 나는 어떤 모습으로 준비하다가 주님을 맞이할까요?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은 다 다릅니다. 어떤 이는 교사로, 어떤 이는 상인으로, 어떤 이는 식당 주인으로, 어떤 이는 공직자로, 어떤 이는 엔지니어로, 어떤 이는 농부로, 또 어부로, 어떤 이는 가정에서 아이를 키우는 주부로 살아갑니다. 우리 각자는 자신이 어떤 모습으로 주님을 맞게 될지, 현재의 모습으로 주님을 맞더라도 준비된 모습으로 맞을지 각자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바로 이러한 삶의 자세를 점검하라는 것이 오늘 예수님의 이 예언을 말씀하신 참뜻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예언의 참뜻이 여기에 있어요. 이 세상의 유행과 세상 속에 푹 잠겨 빠져 살 것이 아니라 너희는 구별된 백성이니 언제 주님이 오시더라도 그 주님을 환영하며 맞이할 수 있도록 자신의 삶의 태도를 늘 새롭게 정립하고 돌아봐야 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밤이 이 세상의 마지막 밤이라면 아마 우리 찬양대원들은 오실 주님을 진짜로 찬양하기 위해서 오늘은 더 열심히 연습할 것입니다. 또 교회 학교 교사들은 오실 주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들이 되도록 우리 학생들에게 더욱 열심히 복음을 가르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예배와 찬양도 더욱 뜨겁고 간절할 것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아직 다 복음을 전하지 못한 내 가족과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찾아가 간절하게 예수 구원의 복음을 받도록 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밤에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모두 불러 이 지상에서 함께한 삶에 대해 서로 감사하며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면 내일 아침에도 새벽 예배 자리를 지키는 성도가 이곳에 있을 것입니다. 또 새벽 예배 후 신선한 재료를 구입해 손님들에게 음식을 만들기 위해 일찍 시장에 나가는 성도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도 자녀들에게 기도해주며 학교를 보내는 성도도 있을 것입니다. 또 하루를 주님의 뜻을 이루기, 이루는 삶을 위해 직장을 출근하는 해맑은 얼굴의 성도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늘 해왔던 대로 제가 걷던 오솔길을 찾아 아침 산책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하루를 열 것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다가 맞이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을 주님 앞에 더 아름다운 신부로 세우기 위해 노력하다가 주를 맞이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불러 함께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고 주님의 영광의 몸으로 변화될 것을 서로 축하해주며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함께 살 것을 고대하며 주님을 맞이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밤이 세상에서의 마지막 밤이고 내일 정오 즈음에 주님을 뵙게 된다면 어떤 모습으로 맞이하겠습니까?
사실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라는 무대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 몇 번째 막이 되고 있는지를 잘 몰라요. 이게 삼 막인지 사 막인지 아니면 마지막 때인 제칠 막을 살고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형세를 보면 여러 가지 현상들이 오늘 예수님이 예언하신 세상 끝날의 모습을 보는 것 같을 때가 자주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어느 때에 오시든지 준비한 모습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 성도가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충실했다면 그 일이 아무리 보잘것없는 일을 할지라도 주님이 오시는 그때 우리 마음에 큰 기쁨과 영광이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는 세상의 종말과 주님의 재림에 대한, 대한 예언의 말씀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시되 이 세상 속에 깊이 잠들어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 깨어 있어서 준비된 모습으로 살도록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 주님은 영광 중에 반드시 이 세상에 오실 것입니다. 합법적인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잘못된 것을 바로 세우시고 심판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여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이 오시는 그날이 언제가 되든지 늘 깨어서 준비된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맞이할 때 주 예수님의 형상을 많이 닮은 모습으로 준비되게 하시고 주님 맡겨주신 그 사명의 일들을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충성되이 감당하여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